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5년 12월 2일 화요일입니다. 예, 오늘 날씨가 많이 추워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난세의 영웅 허경영을 아십니까? 140페이지부터 읽어보겠습니다. 부시 취임 축하 파티 참석. 한참 훗날 이야기지만 법정 시비와 관련하여 이곳에 확실히 발을 밝혀놓고 싶은 것이 있다. 2001년 1월 16일 당시 민주공화당 총재였던 나는 미국 대사대리의 전화를 받고 당시 비자와 비행기 티켓을 받아 1월 17일 대한항공편으로 미국에 가서 1월 18일 워싱턴에서 부시 취임 축하 댄스 파티에 참석하고 20일 부시 취임식에도 참석했다. 취임 축하 파티는 세 곳에서 개최되었는데 그 중에서도 유니언 스테이션에서 열린 촛불 만찬은 전 세계 유명 인사 250명만 초청되는 A급 파티로 우리나라 정치인으로서는 유일하게 내가 초청받았다. 여기에는 부시 대통령 내외나 체니 부통령 내외도 참석했다. 당시도 그랬지만 지금도 우리 국민 중에는 이 사실을 의아하게 생각할 사람이 있을 것이다. 내가 박정희 전 대통령의 비선정책 보좌역을 했다는 사실은 우리 국민은 대부분 모르고 있지만 미국 정보 당국은 이미 잘 알고 있는 사실이며 내가 엄청난 두뇌의 소유자라는 것도 알고 있다. 당시 부시 대통령 측에서는 북한 핵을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에 대해 내 의견을 물었고 나는 미국이 하려는 CVPE 방식에 대해 그것은 북한으로서는 받아들이기 어려운 것이므로 FVID 방식으로 해야 성과를 거둘 수 있다고 조언했다. CVPE란 Completely Verifiably Permanently Eliminate 약자로 북한의 핵을 완벽하게 검증 가능하게 영구히 되돌릴 수 없게 미국이 직접 제거하는 방식이고 FVID는 Fully Verifiably Irreversibly Dismantle의 약자로 북한 핵을 충분히 검증 가능하게 되돌릴 수 없게 북한이 직접 해체하는 방식이다. 이처럼 내가 부시 취임 파티에 참석했던 것은 엄연한 사실이다. 그런데 법정에서 검찰 측은 내가 조지 부시 대통령 취임 축하 파티에 참석했다고 한 것을 거짓말이라고 주장했다.
내가 부시로부터 초청받은 적도 없고 파티에 간 적도 없다는 것이 검찰 공소장의 요지였다. 우리 측에서 증거로 제출한 부시와 내가 나란히 찍은 사진은 합성이라는 것이었다. 물론 부시와 찍은 사진은 편집한 사진이었다. 그러나 그것은 내가 편집한 것이 아니라 미국의 한 한인 방송사에서 내가 부시 대통령 취임식 전날 축하 파티에 참석한 사실을 방송하기 위해서 편집한 것이었다. 참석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다른 많은 사진과 증거물을 제출했음에도 불구하고 편집된 사진 한 장만 증거로 채택하여 나는 천하의 허풍쟁이요 거짓말쟁이가 될 상황에 놓이게 되었다. 그 당시 나는 종로에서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하려고 했다. 허경영 신드롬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내가 인기 절정이었던 때였다. 내가 구속되자 부시의 오랜 친구이고 주식회사 영안모자 회장이었던 백성학 경인방송이사회 의장이 나를 위해 증언에 나섰다. 백성학 영안모자 회장은 내가 부시의 초청을 받아 비행기를 타고 가던 날 내 옆자리에 앉았던 사람으로 나와 함께 취임 축하 파티에 초청받아 내가 참석한 것을 직접 본 사람이었다. 백성학 영안모자 회장의 증언 내용은 신동아 2008년 8월호와 법원 증언에 나와 있다. 당시 법정에서 나를 위해 증언을 해준 분들에게 이 지면을 빌려 진심으로 감사드린다. 새마을운동을 창안하다. 새마을운동이 우리나라 농촌을 몰라보게 변화시키고 나라를 발전시킨 하나의 동인이었다는 것을 부인할 사람은 별로 없으리라 생각한다. 당연히 돌아가신 박정희 대통령의 결단과 추진력으로 일구어낸 그분의 커다란 업적 중 하나이다. 그런데 이 새마을운동에 대해 최초의 아이디어를 낸 사람이 나라는 것을 아는 사람은 드물다. 경부고속도로가 완공되어 갈 무렵 시원하게 뚫린 경부고속도로의 사진을 보았는데 잘 뻗은 고속도로에 비해 주변 마을의 집들이 낡고 초라한 것이 내 눈에 들어왔다. 나는 마을을 새롭게 바꾸는 운동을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번뜩 떠올랐다. 그래서 며칠을 고심하며 방안을 생각했다. 그리고 직접 대통령에게 내 아이디어를 제안했다. 그러자 그분은 무릎을 치며 어떻게 그런 생각을 다 하느냐며 그걸 한번 연구해 보라고 했다. 나는 이미 생각해 둔 것이 있다며 이렇게 말했다.
마을과 마을끼리 경쟁하게 하는 방법의 운동으로 이름은 신촌운동, 즉 새마을운동으로 지어봤습니다. 새마을운동이라 그거 좋은 이름이군. 그래, 새마을운동은 어떤 성격의 운동인가? 국민적 에너지를 결집하는 운동입니다. 직업 머리, 헤드, 손, 핸드, 심장, 하트, 건강, 헬스의 4H 운동이 있지만 그것은 도박하는 운동과 같습니다. 농촌 사람들이 노름이나 하면서 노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새마을 신촌운동은 우리 국민이 힘을 모아서 마을을 바꾸고 나라를 바꾸는 운동입니다. 방법적으로는 국민은 노동, 국가는 재료를 무상으로 대주고 마을과 마을끼리 경쟁하게 합니다. 북한은 천리마 운동을 하고 있지만 그것은 경쟁이 없어 성공하지 못합니다. 죽은 민물고기는 물살을 따라 떠내려가지만 살아있는 민물고기는 물살을 거슬러 올라갑니다. 지느러미와 꼬리를 쉴 새 없이 흔들어 더 좋은 환경으로 벌떡 뛰어오르는 것처럼 우리 국민도 운동하게 만들어서 낡은 초가집을 새 집으로 바꾸고 마을 환경도 새롭게 하고 노름이나 하면서 게으르게 사는 낡은 정신을 새로운 정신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마을운동의 3대 정신으로 자조, 근면, 협동을 정해보았습니다. 3대 정신에는 일하는 소의 쟁기를 닮은 힘력이라는 글자가 6개 들어있고 열 십자가 1개 들어있습니다. 이것은 6일간은 열심히 일하고 하루는 쉰다는 의미입니다. 6개의 힘력은 에너지로 새마을 정신의 에너지, 힘을 강조했습니다. 나는 계속 말을 이어갔다. 성장주의, 복지주의, 양시주의, 총체주의는 새마을운동의 4대 이념입니다. 그리고 살기 좋은 고장, 보람 있는 일터, 건강한 사회, 자랑스러운 나라 건설은 4대 목표이고요. 또 새마을운동은 도민양산, 즉 민주화는 잠시 숨기고 산업화를 먼저 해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 듣고 있던 그분이 얼굴에 기쁨을 감추지 못하며 말했다. 정말 좋군. 그런데 이름의 아이디어는 어디서 얻었는가? 참 많습니다. 어린 시절 머슴살이 체험과 서양의 실용사상, 아담 스미스의 국부사상, 막스 베버의 자본사상, 기독교의 중립사상 등 서양의 것을 새 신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전통사상, 유교의 중용사상, 불교의 중도사상, 도교의 중화사상 등 동양의 전통적인 것은 마을, 촌이 상징하게 했고요. 동양 것과 서양 것의 혼합이지요. 이렇게 하여 얼마 가지 않아 내 아이디어가 국가의 정책으로 채택되었다. 새마을운동이 일어난 것이다. 마을 주민들이 노동력을 대면 국가가 그만큼 시멘트를 무료로 주니 마을끼리 경쟁이 불붙었다. 일하지 않는 마을은 시멘트를 한 포도 주지 않았기에 다들 경쟁적으로 열심히 운동에 임했다. 집의 지붕, 도로, 하천의 보수부터 가축 사료에 이르기까지 새마을 운동은 잠자던 농촌과 국민의 정신을 깨워 자신과 환경을 새롭게 바꾸어 갔다. 우리의 새마을 운동이 대성공을 거두자 중국에서는 공산주의는 숨기고 산업을 양성한다는 도공양산, 빛인 공산주의를 숨기고 어둠인 자본주의를 양성한다는 뜻의 도광양회를 내세우며 우리의 새마을운동을 따라하기에 이르렀고 차츰 새마을운동은 전 세계로 퍼져나가기 시작했다. 이후 새마을운동은 전 세계 개발도상국에서 배우러 오는 것은 물론 유엔과 세계은행에서도 빈곤 극복을 위한 이상적 모델로 평가하며 지금도 세계 각지의 개발도상국에서 새마을운동의 경험을 전수해 달라는 요청이 계속되는 것으로 알고 있다. 제4장 혼돈과 절망을 넘어서. 불공정이 판치면서 우리의 민주주의에 민주가 사라지고 있다. 나라의 실제적인 주인 자리는 특권층이 차지하고 국민에게 남은 것은 주인이라는 빛바랜 깃발뿐이다. 빈부격차의 벽 앞에서 젊은이들이 날개를 접고 민족의 장래가 바람 앞의 등불처럼 불안하다. 공의를 기초로 한 혁신적 변혁밖에는 방법이 없다. 민주주의는 최선의 정치 체제인가? 고대 그리스 민주정치의 결과. 오늘날 대다수 우리 국민은 민주정치가 지상 최고의 정치라고 믿고 있다. 사람들은 시민들이 세계사에서 왕과 귀족 위주의 특권층만을 위해 존재했던 구체제를 갈아엎고 자유권과 평등권을 성립시킨 프랑스 대혁명, 미국 독립혁명, 그리고 이후의 지속적인 투쟁을 통해 마침내 모든 국민이 나라의 주인이고 누구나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참정권을 가지며 자유와 권리를 누리게 된 오늘날의 민주주의를 이루어낸 것이야말로 인류사의 기념비적 쾌거라고 생각한다. 우리나라의 현대 역사도 독재에 맞서 민주주의를 쟁취해온 과정으로 이해한다. 학자들은 인류 역사에서 민주주의라는 제도를 만들고 발전시킨 것은 인류가 이룩한 업적 중 최고의 업적이라고 평가한다. 물론 차별과 억압이 심했던 봉건 신분제 사회에서 차별을 철폐하고 모든 사람이 존엄한 존재이며 자유와 평등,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 존재라는 점을 확립하는 것은 큰 의미가 있다. 그러나 나는 오늘날 우리의 민주정치에 상당한 문제가 있다고 본다. 일단 오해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먼저 나 역시 누구보다도 모든 국민이 나라의 주인이라는 것과 그것을 실현하는 것이 공의로운 일임을 강조한다. 내가 국민은 국가라는 주식회사의 주주이므로 배당을 받을 권리가 있다는 말을 하는 것도 모든 국민이 나라의 주인이라는 국민주권주의, 곧 민주주의에 기초하고 있으며 형식이나 껍데기, 입으로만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국민이 국가의 주인이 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취지에서이다. 그러나 정치의 영역에서만큼은 민주주의가 기득권 세력에 의해 농락당하거나 특정 세력의 교모한 기만술에 국민이 넘어가 겉으로는 민주정치이지만 실제로는 소수 기득권을 위한 그들만의 정치가 될 수 있는 치명적인 약점을 지닌 정치체제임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다. 사실 민주정치는 근대에 이르러 처음 생긴 제도가 아니다. 지금으로부터 2500년 전에 그리스 도시국가 아테네에서 이미 실시되었던 제도이다. 물론 지금처럼 신분과 성별 차이 없이 모두가 동등한 권리를 가졌던 것은 아니다. 자유민보다 훨씬 숫자가 많았던 아테네의 노예는 시민이 아니었고 여자도 참정권이 없었다.
10만 명 남짓한 인구 중 2만 명 정도의 남성 자유민만이 참정권이 있었다. 그리고 지금처럼 국민의 투표로 선출된 대표가 의사결정을 하는 간접민주주의 방식이 아니라 자유민이 한자리에 모여 직접 정치적 의사결정을 하는 직접민주정치였다. 그러나 고대 그리스 아테네의 민주정치에는 심각한 문제가 있었다. 자신의 주장을 관철하기 위해서는 그것을 펼치는 기술이 필요한데 소피스트라는 궤변론자들이 나타나 상대를 이기는 언변술을 가르치는 일이 성행했다. 그러다 보니 절대적 가치나 진리 같은 것은 중요하지 않았고 교묘하게 말을 잘하는 자가 정치적으로 성공할 수 있었다. 이런 사람의 연설에 현혹된 시민이 그 의견을 쫓아가는 이른바 중우정치가 횡행했다. 이러한 중우정치는 일종의 선동에 의한 정치라고 할 수 있다. 보편적 진리의 존재를 강조했던 소크라테스가 소피스트들과 싸우고 그의 제자 플라톤이 철인 정치를 주장한 이유가 그것이었다. 소크라테스는 훌륭한 스승을 지도자로 모셔야지 그를 투표로 뽑으면 되겠느냐고 일갈하다 결국 죽음을 맞이했다. 권력욕이나 특정 의도를 지닌 자들의 얄팍한 언변술에 현혹된 대중들에 의해 정치적 결정이 좌우되었던 아테네는 종국에는 그리스의 또 다른 도시국가 스파르타와 펠로폰네소스 전쟁에서 패하면서 고대 그리스의 중심적 도시국가 지위를 잃었다. 이처럼 아테네는 민주정치는 민주주의 특성상 피하기 힘든 중우정치로 흘러갔고 이것이 나라가 쇠락하게 된 원인 중 하나였다. 민주주의가 민주주의라는 그 방식에 의해 망하고 만 것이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읽겠습니다. 오늘도 허경영을 많이 부르고 알려서 하늘의 복을 짓는 행복하고 뜻깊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